오늘은 가챠 개봉해보고 작은 택배 한번 개봉해보겠습니다. 요거는 도착한 지 좀 됐는 거 newtypemall에서 50% 하는 가격에 구입한 치이카와 피규어 가챠. 요거 워낙 저렴하게 팔아가지고 두 세트를 구입을 했거든요. 요렇게 두 세트 구입을 했고요. 요거는 시크릿 빼고 4개 25,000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요거 작은 거부터 개봉해 볼게요. 이거 처음에 나왔을 때 개당 이것도 5,000원인가 6,000원 팔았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안 샀어요. 안 샀던 거 맞겠지요? 그때 시계하고만 샀던 것 같은데 기억력이 안 좋아서 안 샀던 것 같은데, 요거 지금 세일 해가지고 지금도 재고 있더라고요. 9,800원, 4개에 9,800원 팔아요. 한 개에 6,000원인가 가챠 그렇게 팔았던 것 같은데, 요거 4개에 9,800원 아직 팔고 있습니다. 에, 귀여워. <laughs> 우사기. <laughs> 요거 있고요. <laughs> 귀여운 건 2개. 할인할 때 더 사가지고 키링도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키링으로 만들어도 너무 좋을 것 같네. 요거는 딱 피규어 재질이라서 작아도 제가 딱 좋아하는 묵직한 재질. 옛날에 네코짱 피규어처럼 그런 느낌 드네요. 네코짱 고양이 있는 거 있거든요. 딱 그 느낌 든다. 요 위에 고양이 누워있고 고양이 집 있고 이런 거 있거든요. 오늘 기분이 안 좋니? 아니면은 먹는 게 맛이 없니? 자, 이렇게 있고요. 9,800원이면 사볼만 하지 않나요? 그래서 두 세트 구입을 했지요. 참, 일본 가서 치이카와만 싹쓸이 해갖고 와도 국내보다는 훨씬 저렴하니까 좋은데. 에이, 귀여워. <laughs> 요즘에 일본 가면 산리오 제품보다 치이카와 매장들이 더 많다고 하니까 구하기는 쉬울 것 같아요. 이제 슬슬 선선해지면 이제 덕질하러 가야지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귀엽네. 요렇게 4종이고요. 이것도 이뻐. 요렇게 4개가 9,800원.
완전 저렴하죠? 이거 6,000원, 5,000원, 6,000원에 이거 가챠 뽑겠는 사람들은 억울할 듯. 나는 반값에 구입했는데. 그리고 요거는 할인이 없더라고요. 할인이 없이 25,000원. 이거는 일본에서도 5,000엔인가 500엔인가 그럴 것 같아요. 국내에서 예약할 때 외에는 아마 7,000원 정도에 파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얘는 가벼워요. 이거는 조명 들어오는 거라서 가볍고요. 딱 빼고 불 켜면, 오! 어머, 나 저번에 그거 만든 거 있잖네. 그거 커비 만든 거. <laughs> 어머, 불 다 끄고 싶잖아. <laughs> 또 꼽아놔야지. 이 또 밤에 나 이거 분명 이거 꼽고 딱 자는데 리빙박스에서 막 불 켜져 있는 거 아니야? 또. 불 들어오는 건 좀 무섭네. 그냥 요렇게 네 가지. 시크릿 얘는 불 들어올라나? 불 들어오겠죠, 얘도. 그러니까 없어도 돼. 시크릿 포함은 4만원 넘는 것 같더라고요. 재고도 없고. 요거는 당연히 가볍습니다. 일본 가면 치이카와 다 쓸어오겠어. 한국은 너무 비싸. 전 불 들어와서 좋긴 한데 요게 더 귀여운 것 같아요. 특히 반값에 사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짠, 요렇게 풀셋. 여기에 까만색 칠하면 시크릿 되지 않나? <laughs> 참 캐릭터, 일본은 캐릭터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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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애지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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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가챠 개봉을 해봤고요. 요거는 뭐냐면 소니엔젤 드림즈에서 9월 달부터 적립금으로 구입할 수 있는 상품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핑크색 왕관 든 거, 핑크색 왕관 로비였다면 이번에는 하늘색 요걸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예전에 나왔던 거 요거는 이제는 더 이상 구할 수가 없어요. 요거는 예전에 나왔던, 그러니까 2019년도 여기 2019년도에 19년, 20년, 21년, 22년. 그래도 많이 있었네. 1년에 하나씩은 구입할 수 있었어요. 왜냐면 골드를 만들면 요거 하나 구입할 만큼의 적립금이 쌓이거든요. 그래서 바꿀 수 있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안 바꾸고 놔뒀더니 이게 없어지고 요걸로 바꿨어요. 그래서 70만원을 쓰면 요거를 공짜로 받을 수 있다. 그리고 70만원을 쓰면 매년 공짜로 연하장도 받을 수 있다. 이번에는 용이라 가지고 제가 좀 무리해서 3개를 맞췄어요. 골드를. 이제 내년부터는 골드는 하나만 유지하는 걸로. 아, 버거워 버거워. 살 것도 없고요. 이제 골드 맞추는 기간 되면 8월달이었잖아요. 그때쯤 되면 물건도 없어. 물건도 전부 다 재입고 예정이고 정규나 안 좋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만 <laughs> 제품 있어가지고 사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요거 하늘색이고요. 한번 볼까요? 요거는 봉인실이 없어가지고 뜯을 수 있어. 짜라란. 준준준. 그러니까 생놀이긴 한데 드림즈는 이렇게 단종을 시켜버리니까 뭐 희소성은 있거든요. 아, 이제는 앞으로 안 나오네 요런 거. 이렇게 로비를 딱 들고 있고요. 가려주는 센스. 로비를 들고 있고 왕관 쓰고 있고 이쁩니다. 제가 그 전에 개봉했던 것도 있지 싶은데 어디 놔뒀는지를 모르겠네. 그러면 개봉을 해보면 되지. 이렇게. 70만원 쓰면 그 모이는 적립금으로 바꿀 수 있는 거. 요거는 무료 배송으로 딱 보내줘요. 그래서 이번에 어떨지 몰라가지고 한 개만 제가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월초 10시부터 구입을 할 수 있는데 수량은 많이 없기 때문에 품절 빨리 되거든요. 그러면 뭐 다음 달에 또 바꾸면 되니까 없어지진 않으니까 몇 년 동안 유지되니까요. 그래가지고 하나만 일단 바꿔봤어요. 이뻐. 다음에 또 몇 년 있다가 색깔 또 다른 걸로 쭉 나가는 거 아니야? 어휴, 나 진짜 지팡이 들고 소니엔젤 수집하게 생겼네. <laughs> 요렇게 소니엔젤 여기 적립금으로 바꿀 수 있는 거랑 짧게 가챠 요거 지금 반값하고 있는 거 그거 어느 사이트인지 제가 공유해 드릴게요. 필요하신 분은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끝!